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날마다 하루하루 아, 세월 간다 하면서 십이월이 갔는데 아마 이월이잖아요. 조금 있으면 삼월 옵니다. 아, 정말 삼월 오다 보면 또 오월 오고, 어, 오월 오다 보면 또 칠월 여름 한여름 오고, 너무 정말 세월이 유수같이 빨라갑니다. 여러분, 세월 앞에 이길 장사 없다 그랬잖아요. 시간은 젊음을 부수는 기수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흘러갈수록 내 젊음은 노인애로 변해가거든요. 여러분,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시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 하시고 믿음의 세계가 무엇인가를 여러분 항상 말씀 속에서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 어떤 제목을 생각해 볼까 했는데요. 헌금으로 심는 예물에 대해서 어, 간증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헌금 많이 하잖아요. 어, 십일조도 하고 감사헌금도 하고 구제헌금도 하고 선교헌금도 하고 또 생일헌금도 하고 뭐, 어? 자녀 헌금도 하고 또 구역헌금도 하고 신방헌금도 하고 성-, 헌금의 종류 진짜 많잖아요. 근데 헌금으로 심은 예물은, 어, 여러분 계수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헌금을 심은 걸 꼭 계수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지 않습니다. 계수하면 안 됩니다. 헌금 심은 거. 그리고 또 어디다가 뭐 헌금 얼마 했네 뭐, 어? 어? 또 이렇게 해서 헌금 계수하고 그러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 특히 여러분들의 소원 예물이나 가문의 저주, 회개예물 이런 거는 헌금한 거에 대해서 아, 누구 목사님한테 얼마 헌금했는데 어디 부흥회 갔는데 어느 기도원 갔는데 또 교회에서 얼마 했네 이런 거 입으로 이렇게 나발 부는 거 복이 안 됩니다. 사탄이가 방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제물을 드리라 할 때, 이삭을 드릴 때 사라와 아, 자기 아내하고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은 누구, 누구 옆에 뭐 구역장이나 인도자나 야, 나 이거 헌금하려고 감동 왔는데 물어본다든가 또 이렇게 막 물어보고서는 아이 그런 게 어? 그거 너무 자기 생각이야 하면서 옆에서 사탄이가 속삭입니다. 여러분, 헌금에 대해서 어, 예물 드리는 거에 대해서 규칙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도 지금, 어, 목회자지만 이제 부흥회 가기 전에 하나님이 감동을 줍니다. 헌금에 대해서 감동이 와요. 그래서 막 백만 원 감동 오면 백만 원을 막 미리 준비해가지고 부흥 강사지만 헌금을 준비해가지고 갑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감동이 올 때. 그래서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런 감동을 주셨지? 그 감동을 하나님이 달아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상하게 부흥회 가기 전에 한두 달 전부터 감동이 올 때가 있어요. 헌금에 대해서. 그러면 헌금을 제가 감동 하나님께서 주시는 뭔가 축복이라 생각하고 무, 무엇을 내가, 어, 헌금 봉투에다 써서 내가, 어, 소원을 담아서 헌금을, 어, 하나님 앞에 보고를 하지, 이런 막 설레임으로 헌금을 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건강이잖아요. 건강, 그 다음에 자녀의 기업, 뭐 또 경내 편안, 또 우리가 뭐 다 이, 이 모양 저 모양 헌금에 대해서 심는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고 한 것에 대해서 어, 기꺼이 하나님 앞에 예물 올려드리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도 이 간증을 드린데요. 심은 목사님만이 또 헌금을 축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더라고요. 목사님들은 헌금하는 거 별로 성도들보다 쫀쫀한 사람들 많아요. 목사님들이. 아, 나는 목사님이니까 뭐 헌금 안 해도 돼. 성도들만 헌금하는 거야. 이렇게 오, 오버하고 착각하는 목사님들도 있거든요. 절대로 목사님들도 헌금을 심지 않은 사람은 주일할 때 헌금에 대해서 축사할 기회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부흥회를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래서 쓰시는지 심은 게 있어서 그런지 그래도 헌금 봉투 들어서 축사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 보면 그래도 부흥회 가면은 그래도 다른 목사님들 헌금 안 나온다고 그래도 저는 들어서 축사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많이 허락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한 군데도 이십 년 넘게 부흥회를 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은 왜냐하면 하나님께 심은 게 있기 때문에 들어서 그때도 나가면은 그 물질을 들어서 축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목사님들은 보면은 심은 게 없으니까 절대로 감동이 없어서 제단에 헌금 한두 장 올라올까 말까 그래야 돼. 부흥회 하다 보면. 그게 원인이 왜 그럴까? 어떤 목사님은 왜 그렇게 감동이 없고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감동이 없을까? 참 너무너무 신기하잖아요. 심은 자가 반드시 거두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부흥회 가면은 하, 어? 목사님, 제가 목사님 올 다른 목사님들 강사 목사님한테도 헌금할 수 있는데 목사님 온다고 그래서 제 소원은 목사님이 들어 축사해 주기를 바래서 제가 준비해 놨어요. 이러면서 그 집회에 헌금 올린 거 볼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하, 다른 목사님한테도 헌금할 수 있는데 아, 목사님 오시는 어, 날짜를 보고 기다렸다가 목사님 헌금 들어서 축사해 주길 바란다고 이렇게 어, 성도들이 얘기할 때 굉장히 기분 좋거든요. 그거는 다 헌금을 심었기 때문에 헌금에 감동이 있어요. 여러 목사님들은 헌금이 안 나와서 굉장히 민구스럽고 사례비 받아가는 것도 그냥 억지로 그냥 껴 맞춰서 줘야 되니까 받는 사람도 불편하고 주는 사람도 주최 측에도 별로 그냥 어? 나온 게 없으니까 줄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이거를 보면은 반드시 헌금 심은 목사님하고 헌금 심지 않은 목사님하고 아마 부흥에 헌금 나오는 것도 차원이 틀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만 헌금 심어야 되는 것만은 아니에요. 목사님들도 헌금 심는 자와 안 심는 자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간증에 은혜 받으셨는지요? 아, 성도들도 그럴 거예요. 오늘 간증 들으면서 아, 목사님들도 아, 심어야 아, 되는구나. 성도들만 심는 게 아니구나 하면서 성도들도 은혜 받을 거라고 좀 봅니다. 반드시 성도나 목사나 똑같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거는 성도나 목사도 똑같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은혜 받으신 줄 믿고 여러분 아, 많이 많이 여러분 감동에 따라 헌금 많이 심으셔서 심은 대로 거두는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